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아롱쌤 책 읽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알려드렸던 너는 나에게 상처를 줄 수 없다라는 책에서 또 한 구절 갖고 왔는데요. 이 책은 심리도서이긴 하나 기초 도서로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심리에 대해서 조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입문도서용으로도 괜찮으니까 초보자들도 쉽게 보실 수 있는 책입니다. 그런데 결코 가볍지 않은 책이기 때문에 한번 보시고요. 이번에 제가 알려드릴 구절은 아픈 마음은 몸이 먼저 안다라는 구절입니다. 통상 몸과 마음이 따로 떨어져 있지 않다. 몸이 아프고 이러면 마음도 안 좋고 몸이 또 아프면 마음도 같이 덩달아 우울해지는 일심동체의 흐름을 갖고 가는데 거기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책 내용 들어갑니다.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는 엄청난 위험이 마치 아무 일도 아닌 것처럼 매우 조용하게 진행되고 있다. 팔 하나, 다리 하나, 혹은 아내나 그 밖의 사소한 것들은 잃어버리면 그 즉시 알면서 말이다. 키에르케고르, 죽음에 이르는 병에서. 마음의 상처를 입는 것과 몸에 병이 나는 것은 언제나 깊은 관계가 있다. 의사이자 정신분석학자였던 플랜더스 던바는 야심이 강하고 경쟁심이 심하고 적대적인 사람은 심장마비에 잘 걸리고 감정 표현에 서툴고 내성적이며 완벽주의를 추구하는 사람은 암에 잘 걸린다는 논문을 발표했다. 던바는 간병인 없이 비교적 건강한 삶을 유지하고 있는 90세 이상의 고령자들을 연구한 결과 그들이 다른 사람보다 스트레스 상황에 대처하는 능력이 뛰어나다는 것을 발견했다. 그들은 의견 충돌이나 이별, 실직과 같은 난관에 봉착했을 때 절망하거나 분노하는 대신 오히려 태평했다. 자기 것만 고집하지 않고 늘 호기심을 갖고 뭔가를 발명하려고 하는 창조력이 뛰어났으며 무엇보다 변화에 대한 적응력이 탁월했다. 또 걱정거리는 빨리 털어버리고 삶을 즐겁게 살려는 욕구를 가지고 있었다. 던바는 이런 특징들이 바로 100세 가까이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라고 했다. 마음의 상처가 몸을 병들게 한다. 마음의 상처가 모든 병의 직접적인 원인은 되지 않는다고 해도 적어도 병의 진행 속도나 회복 속도에 큰 영향을 끼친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다. 신체의 건강 상태도 같고 성별도 나이도 몸무게도 똑같은 암 환자라고 해도 수술 후 회복 속도는 천차만별이다. 노화 역시 마찬가지다. 같은 환경에서 자란 쌍둥이라도 노화가 진행되는 속도는 각각 다르다. 디펙 초프라는 사람은 왜 늙는가에서 인간의 연령을 시간적 연령, 생리적 연령, 심리적 연령 세 가지로 나누고 나이가 든다고 해서 모두 똑같이 늙는 것은 아니라고 말했다. 그는 지나치게 감정을 억제하는 것, 외로움, 좌절감, 근심, 분노, 직업에 대한 불만, 경제적 불안감 같은 것들이 노화를 부추기며 반대로 솔직하고 친구를 잘 사귀며 작은 일에 행복을 느끼는 것, 직업에 대한 만족감, 경제적 안정감 같은 것들은 노화를 막을 수 있다고 말했다.
또한 마음의 상처는 자신을 돌보지 않고 스트레스의 무방비 상태로 놓이게 해 몸을 병에 걸리기 쉬운 상태로 만든다. 독일의 극작가 베어톨트 브레히트가 쓴 우리의 가장 좋은 선생님에서는 마음의 상처를 극복하지 못해 결국 병을 얻은 선생님 이야기가 나온다. 스스로 가장 훌륭하다고 자처하는 우리 선생님은 키는 아주 컸지만 놀라울 정도의 추남으로 소문에는 젊은 시절에 교수가 되려고 했지만 실패했다고 한다. 이에 대한 실망은 그의 내면에 잠자고 있던 분노를 완전히 발산시키게 했다. 그는 느닷없이 시험을 치는 것을 즐겼는데 그때 우리가 아무런 대답을 하지 못하면 작은 소리로 기쁨의 환호성을 지르곤 했다. 중약. 그의 사명은 우리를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었다. 어떻게 보면 그는 자신의 목적을 어느 정도 달성했다. 우리는 그에게 화학 과목을 제대로 배우지 못했지만 사람이 어떻게 복수를 하는지는 배운 것이다. 우리 학교에는 매년 교육감이 시찰을 왔는데 선생님은 교육감이 우리가 어떻게 공부하는지 보고 싶어 한다고 했다. 그러나 우리는 교육감이 사실은 교사가 어떻게 학생들을 가르치는지를 보고 싶어 한다는 걸 알고 있었다. 교육감이 시찰 왔을 때 선생님을 망가뜨릴 기회를 잡았다. 우리는 선생님이 던진 질문에 단 한 개도 대답하지 않고 그냥 멍청이들처럼 앉아 있었다. 이날만은 우리가 대답을 하지 못하는 것을 전혀 기뻐하지 않았다. 그 후 선생님은 황달에 걸려 오랫동안 병석에 눕게 되었으며 다시는 예전에 그 기뻐하던 사람의 모습으로 되돌아오지 못했다. 육체의 병이라는 것은 사실 마음의 자가치료 행위일 때가 많다. 상처를 숨기고 말문을 닫아버린 사람의 억눌린 감정을 몸이 표현하는 것이다. 프로이트의 제자였던 프랭크 알렉산더는 신경성 고혈압, 신경성 두통, 기관지 천식, 류마티스 관절염, 신경성 피부염, 위궤양과 십이지궤양, 긴장성 대장염이 심인성 질환에 속한다고 발표했는데 사회적인 요인과 심리적 요인이 발병의 원인이 되거나 상태를 악화시킬 가능성이 특히 높은 병이라는 것이다. 이런 심인성 질환을 연구하는 학자들은 마음을 편안하게 하면 고도의 현대의학으로 해결되지 않는 질환들이 고통 없이 자연스럽게 나을 수 있다고 말하기도 했다. 그래서 병을 치료할 때 내면의 상태를 함께 살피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하다. 원인을 알 수 없는 위염, 두통, 복통, 여드름 같은 것들은 육체적 증상만으로 보고 어떤 마음의 갈등이 있는지 돌아보지 않는다면 상처의 겉만 치료할 뿐 정작 썩어가는 뿌리는 내버려두는 셈이 되고 마는 것이다. 보이지 않는 마음을 보여주는 몸.
엘렌 랭어의 마음의 시계는 심리학 교수인 저자가 마음의 시간을 되돌림으로써 육체의 시간까지 되돌릴 수 있는가를 실험한 내용이 담긴 책이다. 시계 거꾸로 돌리기라는 이름으로 진행된 이 연구는 70대 후반에서 80대 초반의 노인 8명을 20년 전으로 돌려보내고 그들의 변화를 관찰했다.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간 것처럼 1959년의 풍경으로 가득 꾸며진 집에서 노인들은 미국 최초의 인공위성이 발사되는 장면을 흑백 텔레비전으로 지켜보고 1959년 당시의 시사적인 문제를 놓고 토론을 벌였으며 옛날 노래를 듣고 옛날 영화를 보았다. 그리고 여느 50대, 60대처럼 가족이나 간병인의 도움 없이 요리와 설거지, 청소 등을 하며 일상을 보냈다. 그로부터 단 일주일 후 노인들에게는 엄청난 변화가 찾아온다. 체중이 늘고 시각과 청력, 악력이 향상되는 등 신체 나이가 20세 이상 젊어진 것이다. 누군가의 부축 없이는 걷기도 힘들었던 노인은 허리를 꼿꼿하게 세우고 걷기 시작했으며 또 다른 노인은 미식축구 경기에 동참해 전력 달리기를 하기도 했다. 그 변화는 외모에서도 영향을 끼쳤다. 노인들의 일주일 전후 사진을 일반 사람들에게 보여주자 모두 일주일 후 사진을 더 젊은 시절의 모습일 거라고 예측한 것이다. 그들은 어떤 약도 복용하지 않았고 특별한 식이요법도 하지 않았다. 그저 20년 전과 똑같은 방식으로 살면서 50대로 되돌아간 것 같은 기분을 느꼈을 뿐이다. 몸은 마음의 상태를 그대로 반영한다. 누군가를 죽도록 미워하고 말할 수 없는 상처 때문에 속앓이하고 참을 수 없는 분노 때문에 매일 밤 잠을 못 이룬다면 결국엔 몸이 탈이 나게 돼 있다. 몸이 느끼는 통증을 잠재울 약을 찾아 이 병원 저 병원 전전하기 전에 마음을 먼저 들여다보라. 모든 것은 마음이 만들어낸 결과니까. 여기까지입니다. 아픈 마음은 제목 그대로 몸이 먼저 안다고 마지막 구절에 나오는 누군가를 미워한다거나 상처 때문에 힘들어하고 분노 때문에 잠을 못 이룬다면 결국엔 몸에 탈이 나게 되어 있죠. 또 흥미로운 실험 결과도 있었는데 연세가 많으신 분들을 대상으로 과거의 생활 패턴대로 돌아가서 그 당시대로 생활을 하다 보니까 몸도 마음도 같이 젊어지는 정말 기이한 현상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된 것 같습니다. 알 수 없는 고통에 시달리고 계신다면 그 고통의 근원이 몸이 아니라 마음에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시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책 내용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